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문 열 때 소리 때문에 스트레스 받던 찰나에 무타공 자석 문스토퍼를 가져와 봤음. 부착 형태가 자석형이라 설치가 간편하고 바람 때문에 문 닫히는 소리도 없어짐. 소음 없이 조용한 집안 분위기 완성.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테리어에 해치지 않아서 좋고 문을 확실하게 고정시켜줘서 안정감이 듦. 막힌 귀가 뚫리는 느낌이라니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유압식 무타공 자석 도어스토퍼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설치도 너무 쉬워서 문에 딱 붙이기만 하면 끝. 아니, 이게 문을 꽉 잡아주는 게 신기하네. 문을 닫을 때마다 쿵쿵 소리 안 나고 부드럽게 닫히는 거 완전 신세계임. 디자인도 그레이라 깔끔해서 어디든 잘 어울려. 소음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달몬 울트라슬림 도어스토퍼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퓨어 화이트 컬러로 깔끔한 디자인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림. 슬림한 두께 덕분에 문틈 사이에 쏙 들어가고 미끄러지지 않아서 문이 열리거나 닫히는 걸 완벽하게 방지해줌. 3개 세트라서 집안 곳곳 활용 가능. 상세 페이지에서 더 많은 정보 확인 가능하니 참고하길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